4월은 서해안에서 바다낚시를 즐기기에 최적의 시기입니다. 수온이 상승하면서 다양한 어종의 활동이 활발해지기 때문입니다. 아래에 4월 서해안 바다낚시 추천 명소 5곳을 소개합니다. 1. 충남 태안 안면도 백사장항 방파제. 특징 넓은 방파제와 잔잔한 파도로 초보자에게 적합한 장소입니다. 주차가 편리하며 다양한 어종을 낚을 수 있습니다. 대상 어종 도다리, 광어, 우럭 등. 위치 충청남도 태안군 안면읍 백사장항로. 2. 충남 보령 무창포항 갯바위 및 방파제. 특징 갯바위와 방파제를 모두 이용할 수 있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우럭과 노래미의 활발한 입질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대상 어종 우럭, 노래미 등. 위치 충청남도 보령시 웅천읍 무창포길. 3. 전북 군산 비응항 방파제. 특징 초보 낚시꾼들이 많이 찾는 곳으로 주차 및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다양한 어종을 대상으로 낚시를 즐길 수 있습니다. 대상 어종 우럭, 감성돔, 광어 등. 위치 전라북도 군산시 비응도동. 4. 충남 서천 홍원항. 특징 체험 낚시배가 많아 배를 타고 낚시를 즐기기에 좋습니다. 4월에는 도다리의 활발한 입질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대상 어종 도다리, 우럭 등. 위치 충청남도 서천군 서면 홍원길. 5. 경기 화성 전곡항. 특징 도심 근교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뛰어나며 가족 단위 낚시에 적합한 장소입니다. 다양한 어종을 낚을 수 있습니다. 대상 어종 우럭, 광어 등. 위치 경기도 화성시 서신면 전곡리. 주의사항. 안전장비 착용 구명조끼 등 안전장비를 반드시 착용하세요. 현지 규정 준수 낚시 금지구역이나 보호어종에 대한 규정을 확인하고 준수하세요. 환경보호 쓰레기는 되가져가며 자연을 보호하는 데 동참해주세요. 위의 장소들은 4월 서해안에서 바다낚시를 즐기기에 좋은 명소들입니다. 각 장소의 특성과 대상 어종을 고려하여 즐거운 낚시를 계획해보세요.